모터메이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하고 독특한 차량 이천이십육 년형 아포칼립스 슈퍼트럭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마치 움직이는 요새 같은 존재감으로 보는 이의 시선을 압도하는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apocalyptic 튜닝을 거친 헬파이어 육 점 이 리터 supercharged V Hemi Hellcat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팔백오십 마력에 이르는 파괴적인 출력을 뿜어냅니다. 영. 이 수치는 일반 픽업 트럭을 한참 뛰어넘는 수준으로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압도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외부 디자인은 중세의 전차처럼 강렬합니다. 이십이 인치 에스에프제이 휠에 감긴 사십 인치 타이어는 마치 전투용 장갑 같은 느낌을 주며 전면의 그릴은 송곳니처럼 날카로운 세로 슬랫 구조로 전조등을 감싸 위협적인 인상을 더합니다. 일. 바디 전체도 full 범퍼 튜닝이 적용되어 있고 그럼퍼라 불리는 그릴과 범퍼 일체형 구조와 custom front rear fender가 더욱 날렵하고 공격적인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차체 크기는 상당히 큽니다. 길이는 약 이백사십육 인치, 약 육 점 이오 미터, 높이는 팔십삼 인치, 약 이 점 일 미터, 폭은 버전마다 차이가 있지만 최대 구십팔 인치, 약 이 점 오 미터 까지 보고된 바 있어 삼 이 거대한 사이즈가 존재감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트럭은 가공할 만합니다. 풀타임 사륜구동 시스템과 함께 locking differential, 데이너 육십 엑슬, 그리고 독립식 전방 서스펜션까지 기본으로 갖췄습니다. 사. 다섯 가지 주행 모드 스포트, 드래그 레이스, 바하, rock, mud를 선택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직접 custom off-roader 모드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고성능 냉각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어 사막이나 극한의 기후에서도 엔진 열을 효율적으로 제어합니다. 육. 견인력도 뛰어나며 일부 매체에 따르면 최대 육천팔백 킬로그램, 만 오천 파운드까지 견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칠. 실내는 놀라울 정도로 럭셔리합니다. 마린 등급의 가죽으로 전체 인테리어를 감싸며 이백십삼 센티미터가 넘는 성인 다섯 명도 넉넉히 앉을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팔. 열선 및 통풍 시트, 하만카돈 오디오, 통합 십이 인치 유커넥트 오 헤드 유닛, 파노라마 선루프, power step, 파워 시트와 미러, bird's eye, bird eye, 카메라와 파킹 센서, 리어 미러, live cam 등 현대적 편의 장비가 다수 포함되어 있어 쾌적하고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구.
짐칸인 적재 공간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Slantback, 경사형 스타일의 맞춤형 자동 roll and lock, roll and lock 커버가 장착되어 있어 버튼 하나로 개폐 가능하며 방수 기능이 있고 잠금도 가능합니다. 십. 짐을 싣고 내릴 때 빠르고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가격은 공식적으로는 약 십칠만 구천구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십일. 다만 일부 외신이나 보고서에서는 도넛 트럭 포함 약 십오만 구천구백구십구 달러부터라는 정보도 있으니 정확한 견적은 딜러나 공식 채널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 대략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원 초반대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트럭은 단순한 오프로드 머신이 아닙니다. 외관의 위압감, 엔진이 내뿜는 힘, 다양한 오프로드 대응력, 그리고 실내의 고급스러움이 모두 결합된 압도적인 종말 대비형 슈퍼트럭입니다. 실제로 래퍼 드레이크도 약 이십만 달러 상당의 아포칼립스 슈퍼트럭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공개하며 관심을 모은 바 있습니다. 십삼. 이는 단순한 과시가 아니라 최고급 사양과 극한 조건에 대한 대비가 어우러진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년형 아포칼립스 슈퍼트럭은 단지 강한 것을 넘어 모든 것을 압도하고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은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종말 준비를 가능하게 만드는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놀라운 차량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모터메이즈였습니다.